안녕하세요. 텃밭인입니다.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. 이 남의 차인데 눈 두께가 얼만지 제가 손으로 한번 넣어 보려고 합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제 손이 다 들어갔어요. 어우, 차가워. <laughs> 아, 진짜 눈 많이 오는 거 보기는 너무 좋은데 너무 많이 와요. 다행히 무거운 습슬은 아닙니다. 구정 전날입니다. 눈 때문에 <laughs> 하우스가 주저앉은 지가 까마득한 옛날처럼 느껴지는데 <laughs> 해가 바뀌었으니까 그런가요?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 내리는 눈은 지난번처럼 그렇게 심한 습슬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지난번에 습슬은 너무 많이 무게가 있어서 무거웠었던 반면 이번 눈은 보이시죠? 착착착착 날리는 가벼운 눈입니다. 그래도 습기를 많이 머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지금 엄청 이른 시간입니다. 그런데 남의 집에 <laughs> 가요. 엄마네 집에 갑니다. 남의 집은 아닌가? <laughs> 엄마가 좀 편찮으셔서, 편찮으신 건 아니고 기운이 없다고 하셔서 명절 준비하러 갑니다. 어, 지금 가서 하게 되면 부치는 것만 해도 아마 열두 시까지는 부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나서 뭐 나물이라든지 이런 건 엄마의 손주 며느리가 다 해주겠죠. 엄청 착합니다. 친정아버지가 편찮으시다고 하는데 할머니 편찮으셔서 친정아버지 편찮으신 데는 할머니가 좀 괜찮아지면 가겠다고. <laughs> 얼마나 기특해요. 우리 입장에서 기특하지만 친정 근데 다녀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십일월 달에 가서 열흘 정도 있다가 왔거든요. 그런데 외국이다 보니까 어, 편찮으셔 이러면 뽀로록 갔다가 뽀로록 올 수 있고 이런 데가 아니다 보니 갔다가 오는데 가는데 하루 걸려, 하루도 더 걸리죠. 가는데 하루 걸려, 오는데 하루 걸려, 뭐 이러다 보니, 그리고 가서는 실상 뭐를 하려고 하다 보면 와야 되는 사태가 발생하는 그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본인도 쉽게 아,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시대 이러고 뽀로로 갈 자신이 없는 거죠. 가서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너무 기특한 게 얼마 전에 이제 며칠 전이었죠. 엄마가 지금처럼 이렇게 못 일어날 정도면 많이 편찮으신 거거든요. 그래서 영양제라도 맞으면 잠깐 기운이 좀 날까 해서 병원에 가서 영양제를 맞는데 진통제도 넣어주세요. 몸에 좋은 기운이 나는 걸로. <laughs> 네, 이렇게 했더니 뭐 세네 가지를 해가지고 주셨어요. 근데 제가 강의 시간하고 너무 촉박하게 모시고 가가지고 주사를 다 못 맞고 전 나와야 하는 사태가 발생한 거죠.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. 내가 지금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? 그랬더니 자기가 할머니를 모시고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겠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라. 그래서 저는 이제 아 그래 알았어 나 갈게 부탁해 이러고 왔습니다. 그 왔더니 나중에 이제 끝나고 강의가 다섯 시에 끝났거든요. 오후 다섯 시에 끝나고 전화를 했더니 <laughs> 택시 그 병원에서 택시 블럭에 전화번호 좀 주세요 이랬더니 전화번호를 주더래요. 그래서 그 전화번호를 전화를 했더니 택시 기사가 아닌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일반 우리 보통 같았으면 이제 다시 가서 전화번호 묻거나 제가 전화번호를 몰라요 뭐 어쩌고 뭐 했겠죠. 근데 이제 한국말이 너, 어, 제가 우리랑 할 때 너무 잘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일단은 본인 자체가 잘 모르는 사람하고 대화하는 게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할머니 저기 가면 버스 있어요. 나하고 같이 <laughs> 걸어가요. 이래서 잘 걷지도 못하는 노인네를 한 삼사백 미터 되는 거리를 걸어서 가서 버스를 타고 왔다고 하더라고요. 버스는 두 정거장밖에 안 돼요.
그러니까 사실은 거기까지 걸어가는 바에는 집까지 걸어왔어도 그게 훨씬 더 좋은 길로 잘 왔을 거예요. 근데 본인이 아픈 할머니를 모시고 걸어서 온다는 게 본인은 걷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할머니를 모시고 걸어서 온다는 게 너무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한 거죠. 그러니 마음이 얼마나 더 예뻐요. 고생은 했을지라도 마음이 너무 이쁜 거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이 너무 예뻐서 맛있는 거라도 사 먹어 이러고 이제 돈을 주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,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돈을 주는 건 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생-, 사람이 계산을 하면서 <laughs> 뭔가를, 아, 그러면 제가 또 다음에 할머니한테 뭐를 했을 때 내가 보상을 안 해주면 서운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을까? 뭐 요런. <laughs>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지금 명절이잖아요. 그래서 아, 또 고생이 많겠네 그러면서 미리 오빠랑 가서 맛있는 거라도 사 먹고 와 이러면서 용돈을 좀 줬습니다. 그리고는 조카한테 말했습니다. 아, 너무 마음이 이쁘지 않냐? 우리가 원래 해야 되는 일인데 그래도 손주 며느리라고 할머니를 모시고 너무 기특하고 이쁘지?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<laughs> 마무리했습니다. 여러분도 따뜻하고 포근하고 가족의 사랑에 가득 담긴 따뜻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눈은 폭설로 <laughs> 내리고 있지만 여러분과 함께하는 가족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명절 보내시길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